시간 남으면 하시면 되는데 모르겠어요. 애들 이따 끝나는 걸 봐야 돼서.
안녕하세요. 원진이는 바보입니다. 원진이는 저보다 영어를 못합니다.
이 투명이지.
정우가 하는 짓을 살펴봅시다. 손
만들 때 손캠이냐? 손에 캠이 있어서 손캠이야 진짜?
배경 크기 키우는 방법 알아?
컨트롤 T?
컨트롤 T?
복사해서
보이지 않을까? 썸네일로 만드는 거. 그런가? 아니 여기 말고 나
그걸 찍으러 돌아다녀야겠다.
자동 파손이에요.
뭐 하는지 찍어도 돼요?
이걸로 이걸로 할게요.
어?
좀 심심해서요.
네, 네, 찍으세요.
는 영상 맞잖아요.
일단 알겠어. 할 수 있잖아.
선생님, 한번 찍을게요.
네, 사진이에요?
이게 더 나아요?
아니요.
영상이에요.
동영상인데요.
안녕하세요.
와,
뭐예요, 근데?
그냥 심심해서요.
원진이보다 오백 배 잘생긴 사람이. 아니 제 건데 왜 가져가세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넘, 넘으면 됩니다.
아 그럼 자동으로 그게 돼요?
아니요, 또 허가 신청을 해야죠.
신청을 해야 돼요?
할게요.
근데 원래 화질이 안 좋은 해상도가 낮은 걸 키우면 이렇게 안 좋아지거든요.
그
잠깐만,
어, 그렇죠. <laughs>
아 이렇게
제이피지로 보냈어요? 보냈어요?
파일 convert 피씨
네, <laughs> 보냈어요.
바탕화면에서 이거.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보내기가 어딨지?
그래서 다 한 건가? 너무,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내기.
그러니까요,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놉시다.
그러면은
영미쌤 올 때까지만 놀아요.
영미쌤 올 때까지만 놀아요.
또 이 사람 어떻게 찍었는지 볼까요?
네.
검색해 보세요. 피씨엠 에이십.
<laughs> 검색해봅시다.
뭐요?
소니 피씨엠 에이십. 이십이만 원 비싸네.
잠깐 가질 건데 네 시 십 분까지 우리 쉴 거예요. 그러면 딱 지금 쉬다가 십 분에는 맞춰서 들어오세요.
이렇게 깔려있긴 한데 제가 안 가르쳐 드렸거든요. 그래서 인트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인트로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몰라요. 여러분 그냥 인트로를 인트로 그거 템플릿이라고 검색해서 같이 찾읍시다. 지금 파일 하나를 찾았는데 그래서 켜봤는데 들어가서
After Effect.
검색할 때 이렇게 유튜브 인트로에 다가 유튜브 이거 보고 이거 그대로 쳐.
다운해서 그걸 실행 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제 이름 나올 때요.
네.
빨간색으로 뭐 나올 거예요. 글자 적힌 거.
네.
텍스트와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글자 안 보이네요.
바탕화면.
봐봐.
자, 잠깐만요.
잘 나왔어.
자, 끝났습니다.
여기 컴퓨터도 꺼야지.
어, 그거 이상해.
컴퓨터인데? 안 되는 것 같던데?
안 돼요.
이제 여러분들 편집 기술 다 마무리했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작자?
아... 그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 동탄까지 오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네.
그리고 우리 팔월에도 뵐 거지만 열심히 편집 기술 알려주신 우리 이민아 선생님께 다시 한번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어요.
오늘 <laughs> 껐고요.
아, 네.
그럼 오늘 여기서 활동 마무리하고 팔월 며칠?
십사 일.
또 겠죠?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답답해, 답답해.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